10조의 use case 명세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의 주제는 NS-3 시뮬레이터를 이용한 SDN 기반 WSN 프로토콜의 구현 및 성능 검증이고, 조원은 1호학번 권오범, 1호학번 신희욱, 1호학번 임기배 총 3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표 순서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개요, 다이어그램, use case 명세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문서의 작성 목적인 개요입니다. 이 문서는 해당 주제에 대한 기능들을 명세하고 있는 문서로 주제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이어그램과 기능별 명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NS-3 시뮬레이터 내부에서 동작할 기존 WSN 프로토콜의 다이어그램입니다. 각각의 센서 노드들은 서로 통신하고 있고 싱크 노드와 각각의 라우터를 통하여 데이터가 전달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DN 기술이 적용된 SDWSN의 다이어그램입니다. 라우터 대신 OpenFlow 스위치와 SDN 컨트롤러가 해당 기능을 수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이 두 가지 방식을 비교하고 검증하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능별 명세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기능은 사용자가 직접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NS-3 시뮬레이터 내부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단말 노드를 사용자로 가정하여 작성하였습니다. 먼저 packing 기능입니다. Packing 기능은 데이터를 전송 가능한 형태로 구성하는 기능을 합니다. 센서 노드에서 데이터를 전송 가능한 형태로 구성하고 데이터의 크기가 매우 크다면 분할하여 패킷을 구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송신 기능입니다. packing된 데이터인 패킷을 전송하는 기능을 합니다. TCP/IP 프로토콜 상에서 전송되고 OpenFlow 스위치로 수신되고 전송됩니다. 패킷이 올바르게 전송되지 않았다면 재전송하게 됩니다. 다음은 routing 기능입니다. OpenFlow 스위치로 전달된 패킷의 경로가 OpenFlow 테이블에 기록되어 있다면 경로대로 전송을 하게 되고, 기록되어 있지 않다면 컨트롤러로 전송하여 새로운 경로를 얻어오게 됩니다. 다음은 수신 기능입니다. 전송된 패킷을 받는 기능으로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수신되면 정상 수신되었음을 알려야 합니다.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수신되지 않았을 때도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수신되지 않았음을 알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unpacking 기능입니다. 수신된 패킷을 기존의 데이터로 변환하는 기능입니다. 만약 분할된 패킷이 도착하였다면 unpacking하여 기존의 데이터로 합쳐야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